안녕하세요. 저는 아시드입니다.
저는 사우드 무하마드입니다.
오늘은 파키스탄 요리 치킨 카레 할 겁니다. 계속 보십시오. 우리 파키스탄 전통 카레 만들 때 쓰는 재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여기는 치킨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cumin seed 가루입니다. 후추, 그 다음에 여기는 마살라입니다. 이 고수 안에서 나오는 씨의 가루입니다. Turmeric입니다. 강황. 나머지 여기 마늘, 생강, 토마토, 양파, 올리브오일, 그리고 고수입니다.
なんとしたい宝石のよう。
기름은 대충 100ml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00ml 넣어주고 이거 대충 100ml인 것 같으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이 기름 안에 이 양파를 넣을 겁니다. 전에 우리가 잘랐던 양파 한 개를 다 안으로 넣을 겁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양파 하얀색이잖아요. 이 양파를 갈색 될 때까지 우리가 기다릴 겁니다. 갈색 될 때까지 불을 최고로 켜고 계속 기다릴 겁니다. 이거 cumin seed 보여줬잖아요. 아까 cumin seed powder 먹는 스푼 있잖아요. 이거 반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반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이거 안에 이렇게 섞어주고요. 이제 볼 수 있듯이 이거 brown 되고 있잖아요. 갈색. 이제 우리가 잘랐던 이거 마늘이랑 이거 진저 생강 넣을 겁니다. 그다음에 이제 우리 닭을 넣을게요. 이게 아니 닭 이렇게 계속 이렇게 돌릴 겁니다. 이때 불을 최고로 해야 합니다.
후추는 이 정도, 딱 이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탈까봐 계속 이렇게 돌리면서 요리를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방금도 그 불을 이렇게 그 와트린도 불을 그 최고로 조절을 하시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하면서 소금을 자기 맛이랑 따라 안에 2스푼, 한 개 반 정도 넣을 겁니다. 커리의 양이랑 따라 다르고, 이거 강황 있잖아요. 조금만 넣을 겁니다. 많이 설명할 때 설명 못했던 게 고춧가루, 재료 설명할 때 이것도 맛에 따라 다른데, 근데 꼭 이만큼이나 넣어주셔야 됩니다. 이제 여기서 불 조절을 이 정도 하고, 그리고 이거 위에다가 이거를 뿌리고 이거 덮어주셔야 돼요.
麗しい
이제는 5분 됐고요. 이제는 이거 위에다가 숟가락으로 그 마살라 있잖아요. 마살라는 약 이만큼 정도, 반 정도 하면 이렇게 위에 뿌리고, 그 다음에 고수의 그 씨의 가루, 이거는 그냥 많이 뿌릴 겁니다. 그냥 뿌릴 거고 좀 섞어주고 다시 이거 덮어서 기다릴 겁니다. 5분 정도 더 기다릴 겁니다.
瞳の
이제는 최대한 불이 낮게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덮고 약 2분부터 3분 정도 기다릴 겁니다. 이제 요리는 다 됐고요. 이거 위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그 garnishing으로, 그 한국말로 뭐라고 하는지 잘 모르겠거든요. garnishing으로 그 고수를 짧게 전에 자르는 거 봤잖아요. 그 짧게 자르고 위에 뿌렸습니다. 그리고
아, 진짜 너무 힘들었다, 야. 근데 재밌게 봤나 영상을? 너무 힘들게 만들었는데 영상 만들었다가 뭐 저는 보여줄 떼집이 좀 잘 맞는데 지금 좀 늙어졌나봐. 그래도 뭐 재밌게 봤으면 고맙고, 응. 재밌게 봤으면 고맙고, 나머지는 한번 집에서 좀 만들어봐. 뭐 맛있는 수도 있지. 응? 그리고 안녕! 안녕!